키읔 소리 시작합니다. 키읔은 기역 소리처럼 혀의 뒷부분을 목 뒤에 붙이고 내는 소리인데요. 기역에 비해서는 바람을 세게 바깥으로 내보내는 거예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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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가 아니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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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헤, 히, 코, 후 이렇게요. 자, 첫 번째 단어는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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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바람을 조금 더 밖으로 세게 코, 코, 코. 잘했어요. 다음은 가을에 피는 하늘하늘한 예쁜 꽃이에요. 자, 바로 코스모스. 코, 스, 모, 스. 코, 스, 모, 스. 코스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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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요. 다음은 색연필보다는 조금 더 진하게 색칠되는 색칠하는 도구예요. 바로 크크크크 크레파스. 크크크크크 크 레 파 스. 크레파스. 크레파스. 그, 레, 파, 스. 크레파스.
잘했습니다. 다음은 생일 때 우리가 초를 꽂고 분 다음에 맛있게 잘라서 먹는 케이크. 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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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키읔이 두 개나 들어가 있네요. 케, 이, 크, 케이크, 케, 이, 크. 잘했습니다. 다음은 어? 식당에 가서 우리가 계산할 때 뭐를 주죠? 돈이 들어있는 네모난 카드, 카드, 카, 드, 카, 드, 카드, 카드, 카드. 잘했어요. 다음은 추울 때 입는 겉옷이에요. 바로 코트, 코트, 코, 트, 코트, 코트, 코, 트. 다음은 졸릴 때 먹으면 잠이 확 깨는 음료예요. 바로 커피, 커, 피, 커피, 커, 피, 커피. 좋아요. 다음은 동글동글동글 동그란 곡식이에요. 어, 커피도 바로 그 콩으로 만들고요. 그 다음 밥 먹을 적에 넣기도 해요. 맞아요. 바로 콩, 콩, 콩. 콩은 코에 동그라미 받침이 되어 있어서요. 콩, 마지막에 콧소리가 나야 돼요. 콩, 콩, 콩. 좋아요. 잘했습니다. 다음은 더울 때 먹는 시원한 과자, 시원한 크림, 바로 아이스크림, 아이스, 크림. 아, 이, 스, 크림. 아이스크림. 잘했습니다. 다음은 입으로 후후후 뚜루루루루 부는 악기예요. 바로 하모니카. 하, 모, 니, 카. 하, 모, 니, 카. 하모니카, 하모니카. 잘 했어요. 다음 추울 때 목에다가 둘러서 따뜻하게 보호하는 얇은 천이에요. 바로 스카프. 선생님이 되게 좋아하는 거기도 해요. 바로 스, 가, 프. 스카프, 스카프. 좋아요. 다음은요. 자, 노래방에 가면 무엇을 잡고 노래 부르죠? 목소리를 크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맞아요. 바로 마, 이, 크. 마, 이, 크. 마이크, 마, 이, 크. 잘했습니다. 다음은 음, 겨울 스포츠인데요. 높은 곳에서 휘우 이것을 타고 내려오지요. 바로 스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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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키. 잘했어요. 다음은 우리 친구들이 어, 아마 신기하게 볼 것들인데요. 어, 사람들이 뱅글뱅글 돌기도 하고 높은 곳에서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는 어, 거예요. 자, 바로 서커스. 우리가 영화 같은 곳에서 볼 수 있는 거예요. 바로 서, 커, 스, 서커스, 서, 커, 스, 서커스, 서커스. 잘했습니다. 다음도 웃돈 경기인데요. 우리가 추운 겨울에 할 수 있는 운동 혹은 노래이기도 해요. 칼날 같은 신발을 신고 얼음판에서 빨리 달리는 스케이트. 스, 케, 이, 트. 케도 키에 두 개의 모음이 들어있네요. 키에, 키에, 스, 케, 이, 트. 스케, 이트, 스케이트. 잘했습니다. 자, 다음은 두두두두두 하늘을 날아가는 어, 탈 것들이시긴 한데요. 뿅 하고가 아니라 동글동글 뱅글뱅글뱅글 모다가 돌아가는 뭘까요? 바로 헬리콥터. 헬리콥터. 코 밑에는 비읍 받침이 있어요. 그래서 코, 터, 헬, 리, 코, 터, 헬리콥터, 헬리콥터. 한 번 더. 헬리콥터, 헬리콥터. 헬, 리, 코, 터. 잘했습니다.